lineage two The Channel 위브.
전장이라 그래. 앞, 앞, 앞으로 나와서 거시기 하고 가. 앞으로 나와서 저, 저 하고 가. 소환하고 가. 교전합니다. 잠깐, 나, 나 저거 걸렸어. 화이팅들 하세요. 제 옆에서 배틀 뿜어주세요. 어, 예, 저 왔어요. 저, 적들 콜한다. 아, 아, 안 했으면 남겨놔. 안 했으면 남겨놔. 오르펜 칩니다. 버텍스 원클릭 준비. 셋, 둘, 하나. 입장합니다. 입장. 아, 잠깐만. 교전하십시오. 오케이. 바이옴 치세요. 아덴 오만의 탑 다시 텔. 아덴 오만의 탑 다시 텔. 교전합니다. 아덴 오만의 탑. 교전. 아덴 오만의 탑 텔하시고 교전하세요. 오만의 탑 교전하십시오. 자, 들어가서 오케이, 들어가세요. 오만의 탑 들어가세요.
교전만 하십시오. 탱스킬 중. 어차피 못 잡아 저거. 격추들 가둬야 돼. 먼저 판무 중. 아, 씨발, 한번 뿜어보자. 모르겠다. 대님 배틀 돼요? 올려봐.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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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바이옴 칩니다. 아덴 오만의 탑 텔 go go 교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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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덴 오탑 텔 하세요. 교전 끊으세요. 자, 정리하고 들어갑니다. One click 준비. 자, one click 준비. 버텍스 one click 준비. 자, 후미에 있다. 후미에 있다. 오케이. 애들 없다고요? 오케이, 들어갑니다. 입장. 바이옴 칩니다. 입장. 오탑 go! 오탑 go! 오탑 go! 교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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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서 교전하세요. 바로 따라 들어갑니다. 안, 안에까지 따라 들어갑니다. 들어가세요. 바로 들어가세요. 바이옴 치지 말고 교전하십시오. 바이옴 치지 말고 교전하세요. 교전하십시오.
계속 교전하세요. 격추들 위주로 담가주세요. 계속 교전하세요. 바이움 피가 안 보여. 어, 바이움 피통 계속 체크해줘요. 저 지금 왔어요. 뽕 한번 줘요. 아직 교전하세요. 주요 격수 가둬주면서. 다 가뒀다? 많이 가뒀다. 오케이. 계속 교전하세요. 나 또 당했다. 도미 배틀 올려줘. 지금 올려줘. 도미 배틀 올려줘. 풀 화력, 풀 발기. 배틀 다 올려줘. 넘겨. 지금 넘겨. 넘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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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겨. 바꿔. 지금이야. 올려, 올려, 올려. 빨리 올려, 빨리 올려. 넘깁니다. 화력 집중. 개화력. 개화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때려잡으세요. 분신이. 음. 다 때려잡으세요. 오랜 포자로 이동하겠습니다. 어, 어, 괜찮아. 코레도 괜찮아. 자, 오랜 포자 이동할게요. 오르펜 치세요. 여기까지 올 때까지 저시기 할게요. 멀리서 견제만 하시면서. 자, 벽으로 다 밀착하시고 오르펜 치십시오. 애들 들어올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오르펜 피 더 뺄게요. 벽으로 밀착해 주십시오.
자, 딸려가지 마시고 벽으로 밀착. 애들 들어오면 사거리 안에 들어오면 교전하십시오. 교전. 교전. 교전하십시오. 교전하십시오. 자, 밖으로 끌려가면 안 돼요. 전장 밖으로 끌려가면 안 돼요. 오르펜 초기화 됩니다. 음, 오르펜 끌어내려고 계획 짜는 거야. 자, 밖으로 끌려가지 마세요. 면제 가뒀고요. 오르펜 누구, 누굴 보고 있죠? 오르펜. 오르펜 보고 있는 분은, 오케이. 계속 쳐요. 밖에 나갔다 밉니다. 밀어냅니다. 나가세요. 밀어내요. 올려. 처음은 깨끗. 잠깐만. 잠깐. 어, 해, 해도 돼, 해도 돼. 계속 합류 중. 나가서 쭉 밀어버리세요. 연도별. 배틀 한 거죠? 오케이. 오케이. 겐세이. 겐세이 안 잡히고. 한여름. 한여름 파절 중. 육 초 전. 하늘 빛별 그냥 오 초 무엇이. 한여름 칩니다. 한여름 안 잡히고. 면동이. 면동이 가뒀고. 가로. 가로 버리고. 차밍이. 차밍이 가뒀고. 크루. 소교. 소교 가뒀고. 케이엘란. 케이엘란 가뒀고. 겐세이. 겐세이 카운터 중. 일 초 전 끝. 겐세이 옷달. 꽂아줘. 셔츠 무적. 옆에 노구리 생것이. 개파리.
시크. 다시 우니. 근데 콜한다. 다 잡았네요. 안으로 들어갑니다. 텔존에 계속 모이는 중. 오르펜 피 계속 뺍니다. 교전! 그만 치세요. 오르펜 그만 치세요. 나가서 교전합니다. 교전! 다 밀어버리세요. 나가서 교전! 일요일 별. 일요일 가뒀고요. 연동. 연동이. 연동이. 연화. 오케이. 연화 가뒀고요. 나 말 가졌고. 계속 치세요. 쭉 밀어버리세요. 쭉 밀어버리세요. 악한형 파티 계속 그 저식이 해주시고. 애들 콜탄에 안으로 들어갑니다. 오르펜 집중. 안으로 들어갑니다. 오르펜 집중합니다. 어, 지금 쳐. 지금 오르펜 집중. 지금 쳐요. 자, 배틀 다 뿜어주고. 오르펜 화력 집중. 애들 포제 출발 늦었어. 네. 아, 칠고 온다. 칠고 온다. 칠고 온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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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job, good job. 자, 어, 찌끄레기를 정리하세요. 통대. 연인이. 아, 잘못 쳤다. 아, 잘, 죄송합니다. 없잖아. 다 족됐어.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이게 범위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가지고. 죄송합니다. 가운데 들어가서 그냥 한 방에 가운데서 빠져 계세요. 상자 옆에서. 상자 안에 들어가지 마세요. 상자 안에 들어가면 같이 갇힙니다. 한 대만, 한 대만.
오케이, 다 가뒀어. 오케이, 집단 의문사. 쟤들 주소로 갈 인원이 없어. <laughs> 떨어졌어. 신탁의 섬, 신탁의 섬. 신탁의 섬. 주소로 갑니다. 같이 뛰어줘야 돼. 초대. 위브 초대. 프라임 초대 탔어? 오케이, 설아직구 점프. 같이 뛰어줘야 돼. 오케이, 오케이. 나도 도착. 주소, 주소. 어딨어? 이 새끼 마인드 중이야. 십칠 초 남았어. 주소, 주소, 주소. 어디야? 브레카 소굴, 브레카 소굴. 브레카. 어, 열한 시, 브레카 열한 시, 브레카 열한 시. 브레카 좋아. 나 가깝다. 빨리 가자. 인데 아직 아무도 안 먹었다. 아, 보, 앞에 보인다, 앞에 보인다. 내 앞에 보인다. 제발. 오케이, 내가 다시 먹었어. 다시 먹었어. 다시 먹었어. 나 파티 줘. 아, 살려줘. 빨리 와서 살려줘. 와서 살려줘. 브레카, 브레카, 와서 살려줘야 돼. 연도, 연도찍. 오케이, 정리만. 오랜 포자 다시 갈게요. 김님 배틀 돼요? 올려요. 여기 옆에서, 마감 자리치 옆에서. 어, 나, 나, 때, 나 때문에 그럴 거야. 여기 그냥 내 범위 자꾸 날려버려서.
아, 괜찮아. 이거 주스러 갈 인원이 없어. 애들 다 갇혀있어. 자리채, 야, 자리채 지금 까버리자. 애들 저기 다 갇혀있어. 어, 까버려. 자리채 주스러 가세요. 자리채 주스러 가세요. 가세요. 지금 다 가셔야 돼. 우리도 다 주스러 가. 나 빼고 알아서 주스러 가. 주스러 가. 주스러 가. 빨리 가. 깝니다. 주스러 가세요. 다 주스러 가야 돼. 타노르. 디온, 타노르. 누가 먹었어? 막어. 혈갑 쪽. 혈갑 쪽 교전. 보물상자 옆에 들어오지 마세요. 네. 배틀 되나요? 올려주세요. 연아웃달. 여름이. 여름이 가뒀고, 연니, 연니 파달 중. 저 말 갔어요. 다시 갈게요. 다시 갑니다.
계란말이 가뒀고요. 송이 가뒀고요. 연도 배틀 되나요? 오케이. 연인이 연인 오딸 연인 가뒀고요. 안돼! 악당이 안돼! 연도 가로 오딸 이씨 이씨 가뒀고 일일 일일 가뒀고 연도 연도 안 잡히고 계란말이 안되고 연도 연도 가뒀고 연빵이 오딸. 오케이. 자, 배틀 어, 도미 배틀 올라왔네요. 연빵이 연빵이 오딸 다 죽은 것 같은데 이쪽에 자리채 쪽 자리채 쪽 자리채 쪽 보자. 실크 안되고 의사 먼저 의사 의사 안 잡히고 시크 의사 잡히고 애들 콜. 자리채 상자 까자. 자, 정리되거든 자리채 상자 까십시오. 아들 좀 더 가둬야 되겠다.